연애남매가 방송을 마쳤음에도 아쉬움이 많이 남은 결과에서 그런지 시청자들의 식지 않는 관심이 출연자들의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하기 시작했는데요. 연애는 빼고 남매만 남은 것 같은 연애남매 출연자 중 남매 합체라는 글과 함께 박남매 회동이 올라와 재초파, 철새파들의 큰 관심이 폭발했는데요. 용호의 변심으로 상처를 받은 두 사람, 재형과 초아의 케미도 좋지만 연애남매 촬영 중 철현과 세승의 기류를 중심으로 다시 회고해보자면 수영장에서 세승과 같이 있을 때 남성미가 뿜뿜 나오는 철현과 돌아오는 차 안에서 잠든 철현을 그윽히 바라본 세승은 결국 그날 정섭이 아닌 철현에게 문자를 했고 철현은 지원에게 문자를 해 서로의 마음이 엇갈린 바 있는데 이것은 재형이 잠든 지원을 바라보는 눈빛과 데칼코마니처럼 닮아 있는데요. 이후 철현은 최종 선택에서 자신에게 늘 먼저 다가와 주고 힘들 때 같이 있어준 세승을 최종 선택하고 세승은 정섭과 최커가 되면서 또다시 엇갈렸는데요. 그러나 정섭과 세승은 현커가 되지 못하고 박남매들이 다시 회동하기 시작했는데 세승은 철현의 감정의 깊이가 느껴지고 자신과 결이 같고 그 무해한 웃음이 좋았다고 밝힌 바 있는데 특히 아버지와 같은 모습을 철현에게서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. 철현 역시 세승이 좋은 가정에서 자란 밝은 에너지가 좋았고 그걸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같이 따스해져서 좋았다고 합니다. 엇갈린 선택으로 최커가 되지 못하지만 서로 비슷한 점이 많고 인간적인 호감을 느낀 건 사실이고 철현은 의미심장하게 우리 인연이 여기서 끝이 아니잖아 라고 하는데 꼭 사람의 인연이란 게 연인으로만 만나는 것만 있는 건 아니고 남매끼리 좋은 지인으로 남아 오래 볼 수 있는 또 다른 가족 같은 사이가 될 수 있고 특히 새로운 가족을 그리워했던 철현 초아남매에게 박남매는 더욱 그럴 텐데요. 그러나 여기서 더 발전해 과연 팬들의 바람대로 이들이 진짜 가족으로 발전할 수 있을까요?